빠세이! 와! 뭐야! 유하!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이 네, 오늘도 칠월 삼일 수요일, 어, 이제 패치가 얼마 안 남았는데요. 어, 기어 조각 있잖아요. 기어 조각을 제가 지금까지 일명 존버를 좀 탔습니다. 어, 리뉴얼이 될 수도 있다라는 피셜이 좀 돌았어서 아, 거기에 혹해서 어, 많이 기다렸는데 패치 내용이 떴어요. 그런 내용이 전혀 없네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제가 약 삼천육백 개가량 기어 조각을 모았는데 어, 요거를 다 있는 대로 그냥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일 등급에 있는 스펙터나 아니면 고양이 디즈니를 뽑을 수 있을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확인하시죠. 자, 보이시는 것처럼 기어 조각이 제가 지금 약 삼천육백오십칠 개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지난번에 한번 이 등급에서 멈췄는데 제 생각에 일 등급 우선 한 번은 무조건 가거든요. 약 두 번, 세 번 가서 스펙터나 고양이 디즈니를 뽑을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뉴얼, 어, 리뉴얼 될 줄 알고 좀 기다렸던 건데 어, 마지막 날이니까 이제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, 어, 한번 다 퍼부어 볼게요. 네, 여러분들도 한번. 어, 나 현재 등급에서 할 뻔했다. 너무 오랜만에 해서. 자, 쭉쭉 가볼게요. 스피드하게 갈게요. 어차피 한 번은 금방 가요. 삼천육백오십 개 있었죠. 자, 어차피 일 등급은 금방 가요. 왜냐면 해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 등급은 바로 갑니다. 성공! 자, 할 뻔했죠? 자, 어이, 네, 조급할 필요 없어요. 왜냐면 많기 때문에 조급해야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쭉쭉 보시죠. 오! 자, 올라갔네요. 자, 몇 개 안 쓰고 약 이백 개 정도 쓰고 바로 일 등급까지 올라갔고요. 여기서, 어, 빠르게 스펙터부터 우선 뽑아서 레전드 파츠 얻어볼게요. 자, 교환! 스펙터! 베이모스! 좋은 카트 body죠. 아... 자, 역시 일 등급에서 뽑고 나면 삼 등급까지 떨어지는데 업그레이드 바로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아마 금방 될 거예요. 네, 삼 등급에서 이 등급은 거의 뭐 백 개도 안 써도 돼요. 이렇게 바로 되죠. 자, 쭉. 어차피 이번에 이벤트는 끝나지만 원래 카트라이더 이벤트가 돌고 돌잖아요. 예. 계속 돌고 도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빠르게 일 등급 가자. 야, 이거 다 쓰는 것도 일이다. 다 쓰는 것도 일이야. 자, 약 오백 개 썼고요.
더 열받는 건 마지막에 올라갔는데 일 등급에서 폭스가 뽑히면 화가 나. 자, 또 금방 올라왔네요. 이거 확률이 좀 높아진 것 같은데 초반보다? 초반에는 천 개 써도 잘 안 됐는데 확률이 조금 올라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금방. 아, 진짜 열여덟 번 만에 갔어? 기분 나쁜 숫자인데 여기서 폭스 뜨면 망니 너 때문이다. 이망. 자, 와우! 나이스 고양이 디즈니. 음, 없는 거 떴어. 어, 아, 이쁜 거 떴죠? 귀엽다. 그지? 음. 나이스. 자, 이제 스펙터만 뽑으면 될 것 같아요. 야, 이거 일 등급 이렇게 잘 올라가? 야, 역시 카트라이더 해자 이벤트 스펙터! 야! 폭스! 오케이, 역시 가장 원하는 걸 늦게 주네요. 음. 자, 이제 약 천삼백 개 넘어서고 있습니다. 승부, 보, 뭐, 오, 잠깐, 이러면 스펙터 확정? 천사백 개 정도 쓰고 스펙터 확정이네요. 스펙터! 나이스. 레파, 어, 레파용. 자, 제가 궁금했던 건 사실 이거였어요. 일 등급 다섯 개 다 획득하면 어떻게 되는지. 리뉴얼, 리셋이 안 되네? 안 되네? 더 안 돼? 뭐 없어? 그러면 이거 이천이백 개 이제 어떻게 해? 뭔데? 그럼 여기서 이제 남은 걸로 이 등급에서 뽑으면 끝? 근데 이 등급도 뽑을 필요 없이 어차피 뭐 의미가 없네? 자, 이 등급에 황, 어? 아, 황망배가 있구나. 어, 이 등급에 황망배가 있구나. 잠깐만요. 저 없나? 확인 한 번만 할게요. 어, 야. <laughs> 어, 저 황망배, 야, 이거 있고, 잠깐만. 어, 아, 잠깐, 펫이잖아, 이거. 잠깐만. 어? 어, 잠깐만, 이거 얻어야 되겠는데? 어, 잠깐만, 나 펫, 어, 나, 나 없어. 황망배 없어. 나 아까 펫이었고, 잠깐만. 어? 자, 이어서 갈게요. 이 등급에서 얻을 만한 게 카트바디는 사실 요즘 뭐 워낙 퍼주니까, 예, 할 게 없고, 이 등급에서 황망배만 얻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있는 거. 자, 업그레이드 이 단계는 금방금방 가니까 빠르게 갈게요. 바로 됐고. 오케이. 어, 그래, 그래. 고마워. 삼백육십오 일. 야, 사 단계로 떨어지는구나. 아, 두 개씩 떨어지니까.
오케이, 다 바로 됐고. 야, 이거 설마 펫은 계속 걸리는 거야? 획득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? 이거 다 획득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냥 계속 똑같이 걸릴 수 있는 거예요?
일 단계만 한 번씩 때려놓고? 아, 쭉쭉 갈게요. 예. 아, 저 지금까지 진짜 너무 정답하나 보네. 황망배 이거 뽑으려면 스펙터보다 힘들 것 같은데?
찐이 잘 자용. 소름 돋는데 아홉 시 반에 자? 엄청 착한 어린이네? 오케이. 음, 나도 착한 어린이였는데. 골스불, 음, 나이스. 골스불, 문스불.
황망배 얻기가 더 힘들어.
얻는 사람이 있긴 할 거 아니에요. 야, 일 단계보다 이 단계 가는 게 더 힘든데요? 오버 아니야, 이거? 아, 이거 펫 진짜 삼백육십오 일 넣는 거 이거 조금 너무한다. 아. 아. 네, 그래서 뽑기가 제일 어렵습니다. 차라리. <laughs> 여러분, 내가 뭐 불쌍합니까? 황망배 하나 없어서 내가 불쌍해요. 오케이. 아, 열받아. 아, 거의 마지막 기회인 것 같은데. 아! 셰퍼. 아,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이거. 오, 됐어! 와! 야, 이게 됐다! 와! 야, 이게 됐어! 몇 개 안 남았는데. 잠깐만. 어, 이게 됐어? 음, 마지막이네요. 원, 투, 마지막 가자! 띡!
황망배! 소방차 나이스. 아이템 좀 파이팅. 자, 제가 오늘 총 어, 조, 어, 기어 조각을 약 삼천칠백 개 이상 깠어요. 근데 지금 안 돼서 뭐 퀘스트 다 깨고 뭐하고 지금 또 한 시간 동안 기다렸다가 이것도 받았습니다. 자, 오십팔 개 다섯 번의 기회가 있겠죠. 저한테 업그레이드 시도. 요거 안 되면 오늘 때려칠게요. 이거 안 되는 거야 그냥. 오케이, 가겠습니다. 자, 다섯 번. 자, 황망배를 향해서 와! 됐다. 아, 역시 사람은 이렇게 다 노력하고 어, 최선을 다하고 간절하게 기도하면 모든 게 다 이루어집니다. 자, 여기서 황망배만 뽑으면 오늘 제대로 된 유튜브 각 나오겠죠. 가겠습니다. 황망배! 마세이! 와! 뭐야? 레알? 와, 미친! <laughs> 와, 미친! 와, 내가 지금 몇 시간 동안! 와! 나 미쳤다, 나 진짜! 와! 잠깐만! 내가 지금 두 시간 동안, 두 시간 동안 생쇼 해가지고. 아이씨, 눈물 나, 아이씨. 와, 삼천칠백 개를 썼는데 마지막에 이게 결국 되네요. 와, 여러분 됩니다. 야, 무한 부스터 모드 돌고 막 기다렸다가 하고 진짜 별짓 다 했는데 진짜 마지막이다라고. 왜냐면 지금 현재 시간 이제 한 시간만 있으면은 없어지거든요. 이게 업그레이드 기어가 없어지는데 이제 목요일로 넘어가서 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클릭한 게 정말 됐습니다. 드디어. 아까부터 시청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진짜 얼마나 <laughs> 개고생했는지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이거 유바 따로 안 해칠게요. 황금 망토 배지 보시면서 아우트로로 넘어갑니다.